최빈출 지문 여섯 번째는 2020년 서울시 9급에 출제됐던 피들러라는 학자가 나오죠. 피들러라는 학자. 피들러의 상황적합적 이론 혹은 상황적합 이론에서는 상황 변수를 항상 제시를 하고 세 가지를. 그래서 리더와 부하의 관계, 직위 권력, 과업구조 이 세 가지를 들고 있다. 이렇게 출제되었었죠. 다른 기출 문제도 좀 볼게요. 2019년 서울시 9급에서 출제됐던 문제예요. 피들러의 상황적합적 리더십 이론에서 제시된 상황 변수가 아닌 것은, 아까 세 가지 나왔잖아요. 그거 말고 다른 거 넣어서 출제를 했고요. 2017년 국가직 7급에서도 유사한 선지가 있어요. 피들러의 상황적합 이론에서는 상황 변수로 리더와 부하의 관계, 직위 권력, 과업구조 세 가지를 들고 있다. 이렇게 나왔죠. 자, 정리해 드릴게요. 피들러의 상황적합론은 상황 변수로 세 가지를 얘기해요. 리더와 부하의 관계, 직위 권력, 과업구조. 딱 세 가지니까 다른 거 하나 집어넣어서 출제하기가 굉장히 쉽겠죠. 이에 적합한 리더십 유형으로서 과업지향형과 인간관계 지향형으로 구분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 변수가 굉장히 유리하거나 불리한 상황에는 과업지향형 리더가 적절하고요. 중간 정도인 상태에서는 인간관계 지향형 리더가 적절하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잘 정리하시고요. 그럼 다음 지문에서 말씀드릴게요. 최빈출 지문 일곱 번째예요. 2021년 지방직 9급에서 출제되었던 선지고요. 선지 내용 공부하신 분 아시겠지만 BSC죠. 균형 성과 카드. 자, 그래서 고객 관점에서 성과 지표는 시민 참여, 적법 절차, 그리고 내부 직원의 만족도, 정책 순응도, 그리고 공개 등이 있다. 2017년 지방직 9급에서는 고객 관점의 성과 지표에는 고객 만족도, 신규 고객 증가수 등이 있다. 그리고 2016년 서울시 7급에서는 BSC는 고객 관점에서 고객 만족도, 정책 순응도, 민원인의 불만율, 신규 고객의 증감 등의 성과 지표를 중시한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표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좀 내용이 많긴 하지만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BSC는 비전에서부터 성과 지표로 이어지는 위계적인 체계예요. 그래서 top-down이고요. 두 번째, 성과가 무엇인지를 조직 구성원들에게 알려주기 때문에 조직 구성원 간의 의사소통의 도구로서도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균형이란 단어 나오죠. 그래서 틀린 선지는 균형이 아니라 특정 부분으로 치우치는 것은 다 틀린 선지예요. 그래서 균형이란 단어가 항상 중요하고요. 그리고 관점별로 지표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단순 암기긴 하지만 이걸 바꿔서 출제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무적 관점의 지표로서 매출, 자본순이익 등이 있고요. 고객 관점에서는 고객 만족도나 정책 순응도, 내부 프로세스 관점에서는 의사결정의 시민 참여, 학습과 성장 관점에서는 구성원들의 역량 등이 대표적인 지표로 활용이 되고 있어요.